안녕하세요. 통통마을방송 임하연.
왕필려입니다. 네, 안녕하셨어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이번 코너는 인생 나이스 샷에서 특별한 곳을 다녀왔다고 했는데요. 어디 다녀오셨는지 궁금합니다. 말씀 좀 전해주세요.
네. 네. 전국의 장애인들이 모여서 축제를 여는 인천광역시 전국 생활체육 장애인 파크골프 대회에 다녀왔는데요. 물론 저도 비장애인 팀으로 출전을 하였습니다.
네. 아, 그런데 장애인 대회인데 비장애인도 참여가 가능한가요?
네, 당연합니다.
음,
장애인뿐만 아니라 장애인, 장애인끼리, 비장애인, 비장애인 또는 장애인, 비장애인 이렇게 2인 1조로 한 팀을 이뤄서 하는 포섬 경기를 했었는데요.
네네네. 어, 음.
음,
아, 그러면은 전국 그 대회잖아요.
네네.
그러면 전국 어디 어디서 이렇게 참여하시나요?
네, 가까이는 이제 서울, 부천 여기를 비롯해서 멀리 제주도에서도 오셨거든요.
음, 네.
네, 출전 선수들 한 200여 명이 됐었는데 멀리서 전국적으로 실시했던 거국적인 그런 큰 대회였습니다.
음.
네, 네,
진짜 전국적인 행사네요. 아, 굉장히 뿌듯하셨겠네.
네,
그러면 그 내용 좀 간단하게 소개 좀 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제 그 2인 1조로 하는 포섬 경기였었는데 저희랑 같이 한 팀은 원주에서 오신 남자분 두 분이었어요.
네.
네. 근데 새벽부터 출발을 해서 인천에 일찍 도착을 하셔가지고 힘드실 텐데 구장에도 처음 나오셨을 텐데 아주 신중을 기해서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네네네.
네. 나중에 보시면은 저희보다도 성적이 더 좋았어요.
아, 그러시군요.
<laughs> 네.
진정 즐기시는 분들이시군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장애를 가지신 분들도 어떻게 골프 치신 데는 지장이 없으시던가요?
아, 네, 당연하죠. 그분들은 한타 한타를 너무 정성스럽게, 네, 잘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잘 하시더라고요.
네네. 음,
네,
그래요. 자, 그러면 저도 이제 일반 골프를 치기는 하는데 그 파크 골프가 궁금해요.
네, 네,
그러면 파크 골프와 일반 골프의 다른 점, 그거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궁금해요. 음,
그 파크 골프는 정말 이렇게 공원에서 하는 그 의미가 크잖아요. 근데 이제 일반 골프랑 그렇게 차이점은 많이 없지만 저희가 이번에 했던 행사는 만수동에 있는 장애인 전용 골프장이었어요.
네. 음. 장애인 골프장이 따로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다른 데보다 이 길이가 좀 짧은 데가 많았는데 그 코스마다 난코스가 굉장히 있었다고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 난이도가 네, 있어서 처음 가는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었던 그런 예, 구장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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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이도가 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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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장애인 위주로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점심 식사를 할 때 이분들한테 먼저 식사를 갖다 드리고 네, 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너무 좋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음. 음. 아, 설명을 듣다 보니까 그 장애인 골프 대회다 보니까 그 약간의 그 봉사 정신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으네요.
네. 오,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행동이나 이런 부분이 아무래도 저희 비장애인들보다는 제약이 따르다 보니까 그 식사 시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음식이나 이런 게 그 뭐라 그렇게 본인이 직접 갖다 드시기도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을 것 같아서 아, 봉사도 많이 하셨겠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어, 또 다른 그 포섬 경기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 우리 파크 골프도 포섬 경기를 하면서 서로 점수 매기고 스코어도 하고, 그러면 일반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이렇게 포섬도 하고 그래요.
네. 네, 맞습니다.
음, 음, 음,
그 대신에 이제 요번 대회에서는 그 장애인 여자분 둘이 하였을 때 이때는 이제 4타점을 네.
음.
네.
4타점이면은 높은 점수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4타점 정도를 더 드리는
어. 플러스 점수가 높은 거예요?
아니죠. 마이너스가 많은 건데 네.
여기도 꼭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네, 규정이 똑같아요.
아, 4 언더네요. 그러니까, 아, 네.
네, 네, 네.
즐거우셨겠습니다.
네, 그렇고요.
네, 네. 네, 네.
이제 마지막에 이제 포섬 경기였지만 개인 점수를 매기기 위해서 나중에 이제 두 분이 동타가 나왔는데
음. 아, 포섬이어도 어쨌든 그 개인 플레이네요.
그렇죠. 이제 팀별 시상도 하지만 개인 등수도 매기는데 이제 이분이 마지막으로 1등을 하신 분이에요.
아, 개인 점수, 어. 네네. 음. 아, 그래요?
네.
헉, 건강해 보이시는데요.
네.
엄청. 운동하셔서 그런가 봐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저희 팀에서는 우리 회장님께서 이 경기로 임의로 이제 1, 2, 3등을 뽑아 주셨는데
네. 네. 음.
저희 팀과 다른 팀이 공동 1등을 했거든요.
네.
근데 사실 저희는 11팀 중에 저희 팀이 9등을 했어요.
아,
<laughs> 그런데 일정한 점수로 이렇게 뽑기식으로 추첨을 해서 1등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1등으로 상금 20만 원을 받게 됐어요.
어. 네. 어머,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응, 응.
그랬는데 이제 그 20만 원 상금 받은 거를 저희 팀에 이제 찬조로 냈습니다.
아유, 훌륭하십니다.
네, 네,
네. 흐뭇한 시간이 되셨겠어요. 네.
그리고 나서 찬조했으면 그 찬조금으로 뭘 하셨을까?
네.
궁금해지네요.
네. 이날 이제 저희가 경기가 끝나고 나서
음,
저희만의 여흥을 즐기기 위해서, 네.
그렇죠. 빠질 수 없죠.
요거 뒤풀이하는 거 중요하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행사장 하나를 빌려서, 네.
네. 음,
저희가 여흥의 시간을 갖고, 너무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아휴, 흐뭇하네요.
네.
정말. 자, 네. 이렇듯 일반인들과 장애인들이 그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파크 골프가 전국적으로 확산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많은 사람들이 관심과 동참을 가져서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파크 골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이상으로 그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왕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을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